지극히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로 세상을 구속하셨기에 저희는 여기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 주님을 흠숭하며 찬양하나이다.
그리스도 예수께 사로잡혀 그분을 인식하고 그분의 수난에 동참하리니 그분의 죽음이 나에게 각인되리라. 모든 민족들아 손뼉을 쳐라. 기뻐 소리치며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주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 경외로우신 분, 온 땅에 위대하신 임금이시로다.
지극히 거룩하신 천상 아버지, 세상이 있기 전부터 우리 임금님이 높은 곳에서 당신이 사랑하시는 아드님을 보내시어 세상 한가운데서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여라. 바다와 그 안에 가득 찬 것들은 소리쳐라. 들과 그 안에 있는 것도 모두 기뻐 뛰어라.
그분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를. 온 땅아 주님께 노래하여라.
주님은 위대하시고 드높이 찬양받으실 분, 모든 신들 위에 경외로운 분이시네.
주님께 드려라 문민족의 가문들아. 주님께 드려라 영광과 영예를. 주님께 드려라 그 이름의 영광을.
너희 몸을 바쳐 그분의 거룩한 십자가를 져라. 그분의 지극히 거룩한 계명을 끝날까지 지켜라.
온 땅아 그분 앞에서 무서워 떨어라.
겨레들에게 말하여라. 주님은 나무 위에서 다스리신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그리스도 예수께 사로잡혀 그분을 인식하고 그분의 수난에 동참하리니 그분의 죽음이 나에게 각인되리라.
그리스도 예수께 사로잡혀 그분을 인식하고 그분의 수난에 동참하리니 그분의 죽음이 나에게 각인되리라.
보나벤투라 대전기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자녀들 안에서 덕행과 공로가 자라남에 따라 그들의 좋은 평판의 향기가 사방에 퍼지게 되었고 세계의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성인을 보고자 하는 열망으로 이끌렸다. 그들 가운데 세속적인 노래를 작곡하는 호기심 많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황제로부터 관을 받아 시의 왕이라고 불리곤 했다. 그는 세상적인 것을 멸시하는 하느님의 사람에게 가기로 마음먹었다. 그가 산세베리노 성 근처의 수도원에서 설교하고 있는 분을 발견했을 때 주님의 손이 그에게 내리셨다. 그는 그리스도 십자가의 설교자인 이 프란치스코에게서 매우 눈부신 두 개의 칼로 표시되어 있는 십자가 모양을 본 것이다. 그 칼은 가슴을 가로질러 하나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하나는 손에서 다른 손끝까지 뻗어 있었다. 그는 그리스도의 종의 얼굴을 본 적이 없었지만 그에게 드러난 위대한 기적으로 즉시 그를 알아보았다. 이 환시에 놀란 그는 즉시 더 나은 삶을 생각하기 시작했고 마침내 그의 입에서 나온 성령의 칼에 찔린 듯 그분 말씀의 힘에 사로잡혀 세상의 화려함을 온전히 경멸하고 서약을 통해 복되신 사부에게 합류하였다. 성인은 세상의 불안에서 그리스도의 평화로 완전히 회개한 그를 보고서 파치피코 형제라 불렀다. 교회의 말씀입니다.
평화를 빕니다. 방금 우리는 독서로 대전기 속 파치피코 형제의 일화를 들었는데요. 저는 오늘 나눔을 준비하며 파치피코 형제가 세속적인 노래를 작곡하던 사람이며 황제로부터 관을 받아 시의 왕이라 불릴 정도로 사회적 명예가 있었음에도 세속적인 것을 멸시하는 성 프란치스코를 찾아갔다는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파치피코 형제가 성 프란치스코를 찾아가기로 마음먹은 이유는 단순히 이 형제를 묘사하는 대로 호기심이 많아서일 수도 있겠지만 마치 우리가 목이 마르면 물을 찾는 것과 같은 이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좀 더 파치피코 형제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그 분야에서 사람들에게 최고라 인정까지 받는 사람이 무엇이 아쉬웠을까요? 그 모든 것 뒤에 감추어진 영적인 허전함 또는 공허함이 파치피코 형제를 영적으로 목마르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에 있던 파치피코 형제는 성 프란치스코를 통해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었고 그 즉시 자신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지금부터는 파치피코 형제와 비슷한 마음으로 최근에 제가 체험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올해 초에 성대서약을 하고 제기동 공동체에 합류하며 살게 되었는데요. 제기동 공동체는 프란치스코의 집이라는 빈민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학교 수업이 없는 날에는 공동체 형제님들과 함께 식당 일을 하게 되었는데 조금 피곤하긴 해도 오시는 손님들의 미소, 봉사자분들의 따뜻함에 힘을 얻으며 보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인간적인 보람만으로는 이 일정을 다 소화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어느 순간부터인가 모든 것이 일로서 다가오기 시작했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에는 피로의 공허함이 엄습했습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었지만 영혼의 밤이 찾아온 것을 직감한 저는 일부러라도 경당으로 가서 십자가를 보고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레 지난 상반기에 제 수도 생활을 돌아보게 됩니다. 부끄럽게도 식당을 직장처럼 여긴 나를 마주하게 되었고 피곤하다는 핑계로 개인 기도와 성사 생활에 소극적인 자세로 임했습니다. 신앙보다는 이성에 치우친 모습으로 임했기에 모든 일 안에 현존하시는 하느님을 바라보려 하지 않았으며 그 빈 공간에서 오는 공허함이 컸던 것입니다.
전국에는 수많은 무료급식소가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면 프란치스코의 집은 아무 의미가 없는 일이라는 것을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는 일이 프란치스코의 집을 방문하는 모든 이에게 우리 주님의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사랑을 전해주며 궁극적으로는 그들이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도록 또한 다시 누군가에게 그 사랑을 전하는 상호간의 매개체가 되는 것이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그렇기에 하느님 평화의 도구가 되길 간절히 바랐던 성 프란치스코의 모습에서 십자가를 한눈에 알아본 파치피코 형제도 삶이 변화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울러 파치피코 형제의 변화이자 회개는 그가 의지적으로 바꾼 것보다 성 프란치스코를 통해 십자가 속 예수님을 바라보고 생각하며 살아간 과정 중에 자연스레 일어난 부분이며 우리 역시 각자의 일상 중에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예수님과의 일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세속에서 살면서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려 할 때 이성적으로 불합리하고 손해보는 장사이며 남들에게 무시받는 고통을 견디는 과정을 거칩니다. 때로는 좋은 일 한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달콤함에 빠져 마음이 흐트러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큰 것을 약속했고 우리에게는 더 큰 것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신 성 프란치스코의 축복을 기억하며 희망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신앙 여정을 잘 걸어나가길 바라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본향의 빛 작은 이들의 형상, 독행들의 거울, 정의의 길 생활의 규범, 육신의 귀향에서 천국으로 우리를 이끄소서. Salve Sancte Pater, Patri Lux forma minorum, virtutis speculum, recti via regula morum. Carnis ab exilio, duc nos ad
기도합시다. 프란치스코를 통해 당신 아드님의 십자가를 세상에 드러내신 하느님, 파치피코 형제로 하여금 프란치스코를 통해 본 십자가의 환시를 통해 세상의 화려함을 포기하고 프란치스코를 따르게 하셨으니 십자가에 대한 사랑을 저희 안에도 불타오르게 하시어 저희로 하여금 세상의 화려함보다 복음적 삶의 풍요로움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지극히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로 세상을 구속하셨기에 저희는 여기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 주님을 흠숭하며 찬양하나이다.